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높은 연예인 탑 십. 안녕하세요. 현재 활발히 활동 중이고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몇몇 연예인들을 고려해 볼 수 있는데요. 이들은 재능, 사업 확장, 글로벌 인지도 등 여러 요인 덕분에 앞으로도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높은 연예인으로 십 위 순위로 정했습니다. 십 위 지코. 가수와 프로듀서로서 활동하며 많은 히트곡을 만든 지코는 음악 외에도 다양한 사업으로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있습니다. 구 위 제니. 블랙핑크 멤버이자 솔로 가수로서도 큰 성공을 거두고 있는 제니는 세계적인 패션 아이콘으로서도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. 팔 위 박보검. 배우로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박보검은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진정한 연기자로 길을 걷고 있습니다. 칠 위 송중기. 배우로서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는 송중기는 높은 출연료와 씨에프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연기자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육 위 손흥민. 한국 축구 국가대표 선수이지만 연예인 못지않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손흥민은 씨에프 광고와 브랜드 모델로서도 큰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. 오 위 유재석. 오랜 기간 동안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국민 엠씨 유재석은 몇십 년 넘게 다양한 예능 및 방송 프로그램을 장수 활약하고 있습니다. 사 위 수지. 미스 A그룹으로 가수 활동을 시작하며 각종 배우로서 활동으로 인하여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수지는 씨에프 광고와 브랜드 모델로서도 큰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. 삼 위 아이유. 가수와 배우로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는 아이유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꾸준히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. 이 위 블랙핑크. 블랙핑크는 음악, 패션, 씨에프 광고 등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며 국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일 위 방탄소년단 비티에스. 이미 글로벌 스타로 자리매김한 비티에스 멤버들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하며 큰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앞으로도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높은 연예인으로 십이 순위에 대해서 소개하였습니다. 지금 소개드린 순위는 언제나 변할 수가 있는데요. 지금 이 순간에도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매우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항상 순위의 변화가 있으며 연예계라는 곳은 항상 변동성을 좌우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.